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김미영님 어, 사월 사일 어, 방송 소식 있어서 전달드립니다. 네, 사월 사일이죠. 오후 열 시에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 어, 재간둥이 특집으로 나오신다고 합니다. 네, 많이 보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사월 칠일 네, 벚꽃축제죠. 네, 대청호 벚꽃축제 라디오 공개 방송 뮤직 페스티벌에 나오신다고 하니까요. 오후 일곱 시입니다. 네. 장소는 대청호반 벚꽃한터라고 합니다. 또 오동선 벚꽃길 일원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벚꽃헌터 쪽에서 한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뭐 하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네, 사월 이십구일이죠. <clears throat> 오후 두 시에 문경 찻사발 축제에 나오신다고 합니다. 요거는 개, 개막식 축하 공연으로 초청 가수로 내셨다고 하는데 문경새재 오픈 세트장 일원에서 하신다고 하니까요. 꼭, 어, 참가하시면 좋겠네요. 네, 어제는 노래하는 대한민국 대구 오후 세 시에 가셨었죠? 요거 녹화하셨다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 어, 보시면 티비조선에서 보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